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지금 여기는 우리 대구의 대표 명산 팔공산 비로봉 바로 밑입니다. 저 바로 보이시죠? 팔공산 비로봉 1193m입니다. 바로 밑에서 지금 제가 마이크를 잡고 있습니다. 이번에 국회의원 선거가 있었죠. 4월 15일 두 번째 주말입니다. 저는 원래 들어와서 팔공산 비로봉을 매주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선거 때 한 달간 비로봉을 찾지 못했고, 그리고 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 선거 끝나고 계속 지금 팔공산 비로봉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북구에 살고 있는 제가 비로봉에 계속 오른 이유는 지금 세계 대재앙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코로나19로 팬데믹, 전 우리 대륙이 지금 코로나19로 인류가 큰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세계 3차 대전이 벌어졌다고 얘기할 정도로 인류에게 큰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지금 미국, 유럽을 중심으로 확진자가 지금 300만에 지금 육박하고 있고 사망자가 20만 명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우리나라가 아주 세계적인 방역 모범 국가로 지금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확진자가 10,000명이 약간 넘고요. 사망자가 한 250명이 안 되고, 지금 하루 확진자가 10명 선으로 지금 완전히 진정된 국면이 있는데 마지막까지 이 경계를 늦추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지금 코로나19 사태로 지금 전 세계 경제가 세계 그 경제 대공황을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20세기 들어와서는 이제 1929년부터 10년간 미국을 중심으로 세계 대공황이 발생했는데, 그때 미국이 그 1,500만 명의 실업자가 나왔대요. 지금 벌써 5월이 지나지 않았는데도 미국에는 2,500만 이제 실업자가 발생했다고 하니까 지금 세계가 지금 어디까지 지금 경제 대공황이 이어질지 다 예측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문가들은 코로나 19 이전과 이후, 우리가 BCAD를 이제 예수님 탄생으로 이렇게 구분을 하는데, 지금 코로나 19 이전과 이후로 지금 인류가 새로운 어떤 문명이 이제 다시 이제 전기를 맞았다. 그래서 이전과 이후로 시대를 구분하는 그런 학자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제는 코로나 이전으로 우리 인류의 보편적 삶이, 일상적 삶이 돌아가진 않을 거다. 그래서 지금 학자들은 이제 세계화, 도시화, 금융화, 환경 파괴, 이 어떤 주제를 갖고 인류의 새로운 문명이 이제 시작될 거다. 그래서 또 어떤 분들은 4차 산업혁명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될 거다. 그래서 이제 온라인, 비대면, 그리고 가상현실의 어떤 또 세계가 빨리 이렇게 가속적으로 이렇게 도래할 거다. 또 결국은 또 환경 파괴로 인해서 이런 어떤 코로나19 같은 그런 어떤 시대가 왔다고 해서 환경 파괴를 이제 멈춰야 된다. 그렇지 않고서는 이제 이런 어떤 불행이 계속 지속적으로 될 거다. 또 지금 이 코로나19 사태로 세계 경제 대공황이 발생하면서 가난한 사람들, 또 많은 사람들이 실직하다 보니까 이제는 국가가 전면에 나서는 그런 어떤 복지사회가 이제 실현될 거다. 여러 가지 앞으로 우리 인류가 당면한 어떤 시대적 과제나 현실에 대해서 전망을 내놓고 있는데요. 하여튼 분명한 거는 이제 코로나19 이전과 이후는 다른 세상이 될 거다. 그래서 우리가 또 적응을 해 가야 된다. 이렇게 되는데, 하여튼 팔공산에 다시 와가지고 이렇게 늘 코로나19 사태가 진정되기를 우리 팔공산 산신령들한테 또 기도를 했고 염원을 빌었고, 또 코로나19 사태가 이제 우리나라는 좀 진정되면서 이제 미정유 전무후무한, 어찌 보면 자본주의가 시작된 이래로 최대의 경제공황이 벌어졌는데, 이에 대해서 잘 우리 국민들이 슬기롭게 잘 헤쳐나가고 잘 대처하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그래서 저희들 대표 명산 팔공산에 와서 간절하게 또 기도도 하고, 또 우리 대구 시민들이 힘내자고 이렇게 또 화이팅도 외치고, 또 우리 대구 시민들이 슬기롭게 잘 대처하자는 그런 어떤 마음 다짐도 하고, 그래서 당분간 계속 지금 팔공산에 찾아왔고 또 팔공산을 찾아올 생각입니다. 하여튼 우리 대구 시민 여러분, 우리가 겪어보지도 못한 이런 시대 잘 겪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저기 팔공산에서 바라보는 광경이 아주 멋진데요.
네. 예, 예.
짧게 조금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요 잠깐 오시면은 팔공산 정상이다 보니까 대구시가 한눈에 다 보입니다. 일단은 금호강이 한눈에 들어오고요. 저 옆에 저 뒤에 저 우리 대구 시내 전경이 다 있고, 저 월드컵 경기장, 대구 타워, 그리고 저 건너편에 앞산 비슬산, 저 먼데 쪽에 이제 낙동강이 보이고, 요 가까이는 여기 이제 동봉, 서봉이 있고, 요 우리 그 저 케이블카 있죠. 팔공산 케이블카가 저 아래 보이고, 그리고 수태골에서 지금 올라오는 등산로, 수태골에서 요 동봉까지 한 뭐 2시간씩 힘들게 오는데, 아주 요 비로봉에서는 요 동봉이 가깝게 있네요. 저희들은 사실은 수태골에서 힘들게 등산한 게 아니고, 요게 우리 그 저 공군 레이더 기지까지 차가 올라옵니다. 팔공산 하늘정원 검색해가지고 찍으면은, 내비게이션 찍으면은 도심에서 1시간 거리입니다. 그래서 팔공산 하늘정원에서 그 나무 계단이 올라 있는데, 그까지 이제 능선에 오르면 요 비로봉까지 30분 거리입니다. 그래서 대구 시민들도 팔공산 하늘정원 검색해서 거기서 내비게이션 찍으면은 요 비로봉까지 30분 만에 아주 쉽게 누구나 이 비로봉 정상까지 올라올 수 있습니다. 이걸 대구 시민들이 아는 분이 열에 한 분이시더라고요. 대구 시민들이 많이 알고 비로봉 정상에서 와서 이 아름다운 경치도 보고 또 많은 또 힐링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